여보세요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멘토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 바이오텍스택이요바이오톡스택이고요매수가은 비중이요? 네. 매수가는 어빠요. 1300원이고요. 네. 비중은 10%예요. 네. 아까 상담할 때 제가 마지막에 그 상, 방금 전 상담자에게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은 어, 이거 왜 네. 이렇게 매매했고 앞으로 이거 왜 수익나고 어떤 자리인가를 복기 한번 해 보세요라고 이야기했잖아요. 그죠? 네. 시청자님도 이거 꼭 하셔야 돼요. 이 자리가, 어, 최악의 자리를 사신 거거든요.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내가 왜 이렇게 샀는가를 알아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아. 시청자님은 앞으로도 계속 이런 꼭지점에 사게 돼요. 제일 꼭대기 사가지고 맨날 물려가지고 상담하고 괴로워하고 기다려서 본전 찾고 또 다른 거 사러 갔더니또 꼭지점 사가지고 물려가지고 괴롭고 이러면 주식할 맛이 나요, 안 나요? 안 나죠. 그러니까요. 주식은 할맛 나야 돼요. 왜냐. 아유 돈 벌라고 하는 건데 할맛이안 나면 우리가 왜 합니까? 그냥 집에서만 적금이했지 그죠? 그러니까 아, 이런 상태를 누가 만든 거냐면 스스로가 만드는 거거든요. 이거 자기 마음을 못 이겨서 사는 자리예요. 보통 바이오 토스트 스텍 이런 거는요 아, 아는 건 없는데 돈은 벌고 싶은 욕심에 그냥 홀려가지고 사버리는 자리예요. 맞아요. 그러니까 이런 문제점을 없애려면 아는 게 많아져야 되고 내 마음을 조금 자제할 줄 알아야 돼요. 욕심 나지만 유혹을 누가 막 하지만은 그 유혹에 넘어가면 돼요 안 돼요? 안 되죠 안 이제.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우리가 배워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바이오톡 스텍은 물릴 수밖에 없는 자리에 샀고 물릴 수밖에 없는 조건이 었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네. 시청자님 어쨌든 이름 벌어졌으니까 처리를 해야 될거 아니에요 그럼 이 기업이 네. 나쁜 기업인가 안, 어, 괜찮은 기업인가 하면은. 적자가 연속으로 막 나면 나쁜 기업인데, 그래도 돈을 벌다가 잠깐 이렇게 적자로 넘어가는 건 요즘 기업들 대부분 다 그렇기 때문에, 일단은 감안해 줄수 있는 부분이라서 가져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럼 어, 이 기업 괜찮을 자체가 괜찮을 뭐 튀어 오를 수 돼요? 있는 건가라고 하면요. 뭐 농약, 뭐 식품 이런 것들 한다. 아, 농약 이야기하니까 또 바로 생각이 나네. 아, 이거 뭐 구제역 이런 쪽으로 엮이기도 했고, 뭐 식량 관련인 그 이야기 나왔을 때 농약 이쪽으로 엮였는갑다. 거기다가 뭐셀트이 요즘에 좀 움직이기 시작했으니까, 아, 제약, 바이오 좀 엮였는갑다 정도로 올라온 거예요. 그래서 네네. 그런 테마들이 끝났나 하면은 아닙니다. 아직도 튀어 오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거는 그대로 들고 가라, 라는 전략을 드릴 거고요. 어, 지금 네. 당장에 여유가 조금 있다면은, 어, 네. 조금 지켜보시다가 7,000원 자리쯤일 것 같습니다. 7,000에서 7,500원 자리쯤 될것 같은데, 지난 저점이기 다 네. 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만약에 더 이상 안 떨어지고 빠진다. 한, 한달 정도 지켜봐야 돼요. 그거는. 하루 안 빠진다가 문제가 아니라, 한한달 지켜봤는데 안 빠졌다. 그러면 그 자리에서 저는 조금 추가 매수를 하시면 매수가가 떨어지니까 네. 탈출하기가 더 쉬워진다라는 전략을 드릴 건데, 이거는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. 어떤 난이도가 있냐면 그냥 사는 거 사기만 하면 끝인데 내 마음을 견디는데 난이도가 좀 있을 건데 이 정도 못 아. 견디면은 주식 안 하시는 게 맞아요. 이해 되셨어요? 아, 네. 그래서 이 정도쯤은 견뎌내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저는 7차 아, 때한달 정도 가라고요? 예, 지켜 보시다가 추가 매수하는 걸 의견 드려 보도록 하고 가져가는 동안 좀 괴로울 텐데 그거는 견뎌라라는 전략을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네.